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핸드폰을 사용했더니 2000mAh 보조 배터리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5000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를 구입했어요. 이 가게에서는 100W 고속 충전 케이블도 함께 제공해주네요. 보조 배터리는 손바닥 크기 정도로 5개의 충전 포트가 있어요. 측면에는 버튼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이번에는 스트랩도 함께 제공되어 휴대하기가 편리해요. 전원을 켜면 남은 배터리 용량을 퍼센트로 표시해줘요. 단 30분 만에 배터리 잔량 2형인 제 핸드폰을 완전히 충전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좋고 배터리 수명이 긴 보조 배터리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해요. 최대 5대의 핸드폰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기간 한정으로 38,800원에 판매 중이고 두 번째 구매 시 반값 할인 혜택도 있어요. 만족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반품 및 환불 가능합니다.